자, 봅시다. 그 다음에 어, 어, 내 눈에는 너무 작아서 볼 수가 없었다. 하지만 나의 코에 의해서는 감지되었다. 감지한 게 감지되었으니까 detected 피피가 왔죠. 그죠? 되겠습니까? 그 분자가 작아서 눈으로 안 보이지만 코내로 향기를 맡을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고대 그리스인들은 먼저 원자에 대한 생각을 떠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빵을 굽는 것에 대한 냄새. 그럼 여기서 smell이 주어가 되고 뒤에 suggest가 동사가 되겠죠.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that 이하를. 여기서 that은 접속사가 되겠지? 빵의 작은 particle, 분자들이, 조각들이, 입자들이, particles는 입자라는 뜻이죠. 주어가 되고 existed 동사가 되겠죠. 시야를 뛰어넘어 존재했다. 그 말은 눈에 보이지 않게 존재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weather 날씨의 주기는, 순환은, 사이클 순환은 이런 생각을 reinforced 강화시켰다. 땅 위에 있는 뭐였습니까? 물 웅덩이 puddle이 주어가 되겠죠? 됐습니까? Gradually 일반적으로 dries out 뭐 한다? 마른다. 그리고 disappear 사라진다. And then 그리고 as rain 비로소 나중에 내린다. 자, 여기서 and then and 병렬이죠. dries 동사 일, disappear 동사 이, falls 동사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어요? 그들은 reason이 동사로 쓰면 추론하다는 뜻이죠. That 이하를 추론하면 that은 접속사가 되겠지. There must be particles water 뭐였습니까? 물의 입자들이 입자들임에 틀림없다라고 추론합니다. 여기서 must be는 현재 강한 추측이죠. 어떤 물의 입자입니까? Turn into steam 증기로 변하고 구름을 형성하고 and 지구로 떨어지는 물의 입자가 되겠지. 되겠습니까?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가 되겠죠. Turn, form, fall 이렇게 세 개가 연결되겠죠. 그죠? So 그래서 that 이하죠. 물은 is conserved 뭐야? 보존되어진다. 되겠습니까? 이분도 뭐 할지라도 작은 입자들이 너무 작아서 볼 수 없다 할지라도 보존되어진다 라고 추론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so 요것도 병렬 구조죠. 그러면 어디에? Reason 뒤에 that부터 어디까지 earth까지가 일이 될 것이고 so 뒤에 that부터 끝까지가 이가 되겠죠. 그죠? that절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죠. 이해갑니까? 이해가요? 음.
자, 나의 스페인에서의 나의 파에야는 나에게 inspired, 영감을 주었습니다. 됐습니까? four thousand years too late. 사천 년 이전 너무 늦게. 어떤 영감을 주었니? 자, atomic theory. 뭐가 되는 거야? 원자 이론에 대한 take credit는 신용을 받다, 공로를 인정받다 이런 뜻이에요. 공, 공, 공로를 인정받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사천 년이나 너무 늦게. 이렇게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삼십일 분.